네, 종목 카운슬러 금요일 순서 마지막 삼 부 함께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님 전화 주셨다고 하는데요. 만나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어떤 종목이 고민이신가요?
예, 차이나 그레이드요.
차이나그레이트 사셨다고요?
예, 예.
어, 매수가 비중은요?
예, 삼천칠백십오 원에 삼십오 퍼센트요.
네. 삼천칠백십오 원 삼십오 퍼센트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최근에 올해, 특히 올해 들어서겠죠. 당연히요. 그렇죠. 이번에 들어가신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 가장 궁금하세요?
아, 그, 저, 그 평가가 아주 좋게 나와가지고, 어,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그게 자꾸 계속 빠지고, 사고 나서 계속 빠져가지고, 어떻게 회사가 어떻게 되는가 싶어가지고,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
네. 음, 네. 음, 전망이 가장 궁금하시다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좋다고 좋다고 해서 들어가셨는데 과연 하반기는 어떤지 그리고 전략은 어떻게 세워드릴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예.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시청자님. 두 분 중에 선택을 좀 해주셔야겠어요. 어느 분께 진단 여쭤볼까요?
김현웅, 정, 김현웅 티비요.
예, 알겠습니다.
예.
피비님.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수고하십니다.
네, 어, 시청자님, 어, 그래도, 어, 올해, 어, 좋은 기업 잘 들고 계시다고 일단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아, 예.
어, 사실 이제 중국 기업이 국내에 상장된 이제 기업 중 하나잖아요. 근데 사실 이 중국 기업들이 이제 차이나 discount라고 아예 통칭을 하기도 하죠. 굉장히, 어, 그 뭐, 뭐라고 이제 말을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약간 그 소위 말하는 그 뒤통수를 치는 기업들이 그 굉장히 많이 생기죠. 중국, 중국 고, 고섬 사태도 있었고, 최근 들어서 중국 원양자원도 그렇고, 중국 원양자원은 이제 그 애널리스트들이 다 같이 가서 이제 우럭바리를, 어, 구경도 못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그 어떤 신뢰의 문제가 있는데, 차이나 그레이트는 결국 오이엠 업체나 마찬가지예요. 의류 소비주, 소비재인데, 사실 의류 소비재 오이엠 업체들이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현상인데 주목받고 있, 있는데, 사실 차이나 그레이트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어떤 지금까지 어떤 거짓을 보여줬던 어떤 그런 다른 모 기업들처럼 차이나 그레이트는 이미 이제 어떤 수주가 들어오면 차이나그레이트 이름으로 옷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옷을 주문 생, 주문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어, 어떻게 눈으로 무조건 확인이 가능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차이나 그레이트가 지금 다른 중국 기업에 비해서 어, 차별화가 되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저, 주가가 정상화 과정을 가고 있고, 어, 실적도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지금 애널리스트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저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도달을 한 것 같아요. 어, 기술적으로 한번 흐름을 보-, 뭐 실적부터 한번 볼까요? 실적은 뭐 이제 그, 그 일 분기부터 차별화되는 그 부분에 있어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고, 기술적도, 기술적 흐름을 보면은 딱 지금 어떤, 어, 이 지지선에 도달한 그런 흐름이죠. 어, 그렇게 하면은, 어, 수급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이, 지금, 이, 지금 가격에서는 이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 어, 피이알, 피비알 기준으로 봤을 때, valuation으로 봤을 때도 이제 글로벌 오이엠, 뭐 의료 오이엠 업체랑 비교를 한다면은, 어, 사실 한세실업만 비교를, 그, 같은 피어라고 비교를 해봐도 지금 valuation보다 사실 오천 원은 가야 돼요. 예, 주가가. 근데 그렇게 너무 욕심을 내는 것보다는 지금은 이제 한 반등 기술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어느 정도 지금 이제 이 자리에서 반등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잘 버티시고요. 일단, 그리고 박스권 상단 도달을 하게 되면 사천 원 정도 돌파를 할 거로 이제 예상을 하시고, 사천 원 정도 도달을 하게 되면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걸로. 일단 목표, 일 차적인 목표가는 제가 신고가인 사천오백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기로 가면 어떨까요?
네, 네, 잘 안 들렸습니다.
네, 시청자님 중기적으로 가져간다고 말씀하신 건가요?
예, 예.
아, 네. 좀 길게 말씀을 하-, 하시는 것 같은데요. 길게 가도 같은 목표가일까요?
네, 뭐 길게 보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오천 원 정도까지 생각하면 되시지 않을까. 그리고 기간은 약 육 개월 정도 이제 보유를 하시고, 이제 뭐 어떤 목표가를 정해놓는 것보다 지금 트렌디한 업종이고, 어, 그리고 차이나 discount에서 벗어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기간을 좀 정해놓으셨으면 좋겠어요. 목표 기간. 그래서 한 사, 오 개월 정도 이제 보유를 하신다라는 생각을 갖고 접근하시는 게 좋겠고요. 목표가는, 어, 일단 사천오백 원 제시 어, 해드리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이제 그, 어, 의미 있는 이제 그 지지선을 하향 이탈하는 가격에서는 손절, 가, 손절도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어, 그런 가격을 드린다면, 어, 약 이 오월 이십일 기준으로 이제 저가였던 삼천백사십오 원을 깨는 삼천백사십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예, 예.
일단 사천 원 돌파 여부 더불어서 사천오백 원까지 한번 가져가 보시고요. 그때 가서 당연히 궁금하시겠죠. 한 번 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그랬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차이나그레이트 전략을 좀 짚어봤습니다. 이번에는 게시판 종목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제이알티에이치에프엘님께서 남겨주셨는데요. 보해양조를 들고 계시네요. 천삼백삼십오 원에 사셨고요. 비중은 적게 가지고 계십니다. 오 퍼센트 담으셨어요. 지금 천삼백구십오 원을 오늘 종가로 마감이 된 상황입니다. 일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요. 하승훈 전문가님, 칠월 들어서 굉장히 좀 특히 올해 들어서도 눈에 띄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
시청자님 얼마나 더 수익을 내실 수 있을까요?
어, 다음 주 월요일 날 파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이게 처음 올라가기 시작한 거는 저평가, 어, 순자산 대비 싸다는 거, 그러면서 호재가 있다는, 숨겨, 어, 드러나 있진 않는 호재가 있다는 거였고요. 그런 호재가 하나씩 하나씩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지금 급등을 한 상태고, 지금 이제 가장 최근에 급등 이유는 오늘 상한가까지 갔다가 밀렸던 이유는 바로 이제 다음 주에 이 모회사, 어, 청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네.
그게 자, 창해 에탄올인데 제가 이름을 잠깐 순간 까먹었는데 창해 에탄올 청약이 있습니다. 이 이슈로 급등이 나왔고 그게 이제 월요일, 화요일 청약이 있다는 거죠. 이제 재료가 노출될 시기가 됐다는 거고 월요일날 그 재료가 터진다는 거죠. 근데 오늘 상한가를 지켰다면, 상한가를 가서 지켰다면 뭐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한 번 더 슈팅을 즐겨볼 수도 있었으나 상한가를 갔다가 밀렸다는 건 차익 실현 매물이 그만큼 많이 나왔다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는 어 상승할 기대가, 상승할 기대치보다 밑으로 떨어질 리스크가 더 큰 구간이다. 어, 수익 대비 리스크가 너무 커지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를 잠깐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참, 어, 재밌게도 특이하게도 아까도 그랬는데 이 종목도 월봉에 백이십이 평에서 딱 걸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연의 일치로 그렇게 되네요. 지난, 어, 과거에도 월봉상 이천십이 년 일월에도 백이십이 평에서 걸리고 급락을 했었고요. 요번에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했는데 오늘 상한가 갖다 밀렸는데 그 자리가 월봉상 백이십이 평 자리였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호재가 월요일날 터지니까 월요일날 가격이 얼마가 됐던 간에, 어, 오늘 상한가를 다시 한번 시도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것까지 너무 상한가 꼭대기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장중에 아침에 좀 출렁거림이 있을 겁니다. 그때 올라올 때 좀 수익 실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결론은 월요일장에서 정리를 하자입니다. 오늘장에서도 흐름을 보시면서 궁금하셨을 텐데요. 월요일 날 좀 의미 있게 어, 결론을 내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해 양조에 대해서 전략 살펴봤고요. 오늘도 많은 분들 찾아주셨는데 전략 종목은 여기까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저희는 추천주 살펴보는 종목 헌터스로 이어갑니다.